찐따 똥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어, 어, 구두쇠, <clears throat> 10원짜리 구두쇠 씹창, 뭐 그런 새끼들 그 찐따 동기거든. 유저분 같은 새끼야, 그 돼지 새끼야 잘해. 도스코이가 잘하고, 그 새끼들, 여자만 못 봤어. 여자만 못 봤어. 얼마나 그 못생겨, 기럭기럭 살쪄서 여자만 못 봐가지고 그 남자는 만만한 줄 알고 남자랑 놀아달라 그러잖아. 아, 약간 좀 허리 얇아지고 좀 어깨 좁으시면 조심해. <laughs> 도스코이가 찐따 동기를 잘해요. 아, 그런 새끼들한테 그 북방적이 잘해주면은 확대 놀라. 막 자지가 꼴라. 왜냐면 그 쟤들 맨날 침만 뱉어줬거든. 존나 못생기고 뚱뚱해가지고. 아, 그런 새끼들 잘해주면 자지가 꼴란다. 그래서, 아유, 씨발, 막 여자로 막, <laughs> 여자로 보는 거야. 아, 이게, 여자 맛을 못 봐서 그래. 남자는 만만할 줄 알고, 돈 적게 주겠다. 남자라도 괜찮아. 이런 애니까, 그럼, 남자도 여자도 괜찮으면, 마음은 어떨까? 마음. 너희 마음 어때? 아니, 너희 할머니. 말하는 거야. 너희들이 그건 정신병처럼 남자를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좀, 그런 것도 없네. 남자도 여자도 상관없네. 그럼 뭐, 그렇잖아. 너희 봐. 마음.